재밌는 일이 뭐가 없을까? 늦게 배운 도둑질이라. 안녕하세요. 저는 김종대입니다. 대학교에서 지속가능 경영을 연구도 하고 강의도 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지속가능 경영 전공을 만들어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지속가능 경영연구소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사실은 회계학 박사인데요. 이 회계학을 하다 보니까 이게 재미도 없고 어렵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재밌는 일이 뭐가 없을까? 환경을 위해서 경영학자로서 할 수 있는 일이 뭔가 찾다 보니 여기까지 오게 됐네요. 아, 기업들이 경영활동을 하면 그 과정에서 환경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잖아요. 그 환경 영향을 줄일 수 있고 또 동시에 돈도 벌 수 있는 방법을 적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현재와 같은 우리의 삶의 방식이나 기업의 경영 방식을 계속하면 인류와 환경이 지속될 수가 없다는 거죠. 행복한 인류와 깨끗한 환경을 지켜나가자는 겁니다. 작년 겨울에 스키장에서 스노보드를 타고 내려오다가 어린애를 피하려고 넘어져서 기절한 적이 있거든. 그때 의무실에서 한참을 있다가 깨고 나서 바로 다시 슬로프로 올라갔어요. 그런 제 모습이 너무 멋있었어요. 늦게 배운 도둑질이라고 제가 육십 넘어서 드럼을 배웠거든요. 요즘 드럼 치는 재미에 빠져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있어요. <laughs> 저는 지금까지 나이에 상관없이 철없는 삶을 살아왔는데요. 앞으로도 드럼도 치고 스노보드도 타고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철없이 계속 살고 싶습니다. 어, 저는 지금까지 우리 사회가 포용적이고 다양성이 존중받는 사회가 되도록 나름대로 노력해왔습니다. 모든 사람의 가치와 개성이 존중받고, 어, 다양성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회를 꿈꿉니다.